내 종목 내일은 해뜰날 코너로 돌아왔습니다. 어, 두 달간 모의 투자를 통해서 제가 천만 원의 금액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 앞에 포트를 보셨지만 많은 종목을 사고 또 팔았습니다. 어, 현재 가지고 있는 또 종목은 세 종목밖에는 없지만 일단 오늘 좀 총정리하는 시간 통해서 어, 좀 잘하고 있는지 수익률이 좀 얼마나 되고 있는지 한번 어, 우리 소장님께 코칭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장님 앞에 뭐 현대제철 한신기계 쫙쫙 보셨잖아요. 일단 그 한 표를 딱 보았을 때 느낌이 어떠셨습니까?
어, 저한테 질문할 게 아니고 <laughs> 우리 장하나께서 어, 어떠한 의미에서 예를 들면 현대건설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했는지 에, 한번 제가 묻고 싶어요.
네. 음. 음. 저는 이제 포트박스에 있는 안에서 웬만하면 샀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건설이라는 게 정책이랑 관련돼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앞으로 좀 뜰 수 있는 정책이 어 뭐 정치 관련주 뜨면 또 정책주도 뜨더라고요.
음,
부동산 또 아무래도 얘기들 많이 하니까 좀 중장기적으로 좀 봐서 샀습니다.
네, 네,
제가 그런 의미로.
네. 어, 지금 세 종목이 있죠.
네.
근데 지금 시장에서 핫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쪽들은 어느 쪽이죠?
지금 아무래도 뭐 들고 계신 말, 오늘 말씀하셨던 종목들 안에서 뭐 레인로보틱스도 그랬고 관련주들이 또 훨, 훨훨 나르는데 제가 좀 단타를 했을 때 위험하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좀, 좀 안정적으로 이제 가려고 좀, 좀 변형을 했습니다.
네네. 네. 아, 음, 아,
내 투자의 스타일을 좀 바꿔봤습니다.
네. 아, 한 가지 이제 긍정적인 모습은요.
네.
어, 비중들이 비슷해요.
네, 맞아요.
그쵸?
이 저희가 이십 퍼센트 한도 아니니까 많이는 못해요.
예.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어느 종목 하나 지난번에 뭐 손절해가지고 가슴 아픈, 어, 그나마 좀 번 거 다 까먹었잖아요.
네. 음. 네. 네.
예, 그러한 식으로 어, 어느 특정한 종목으로 집중하지 않고 어, 세 종목이 비중이 비슷하게 예, 손실을 보이곤 있습니다만은 나름대로는 그래도 의미 있게 변화되는 게 하나가 있고요.
음. 네.
어, 또 하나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다 냉정히 보면은 어떻게 돼요? 굴뚝주라고요.
음.
그렇죠? 뭐 우리가 산업재라고 얘기를 하고 또 소재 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지금 시장은 아이티라든가 전기전자 쪽이라든가 또는 뭐 이차 전지 쪽이라든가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 이러한 핫한 뭐 인공지능이라든가 또는 뭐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또 아, 너무 올랐으니까 이것도 사기가 좀 뭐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숨고르게 하고 있는 쪽으로 공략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음.
다만 현대건 다른 종목은 어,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가 매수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삼만 사천 원 이하 자리 내지는 그 자리에서부터 좀 추가 매수를 적절하게 잘해서 단가를 낮춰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한신기계는 칠천 원 이하 자리라든가 또는 시초가 이하 자리니까 비슷한 가격에 지금 잘 매수가 됐고, 자, 현대건설을 한번 좀 어, 제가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요일 날 이제 매수가 되신 거죠?
네.
현대건설 같은 경우. 그러면은 현대건설을 한번 매수가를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현대건설이 금요일 날 고점이 삼만 팔천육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저점이 삼만 육천오십 원이었고요.
음.
그리고 이 매수가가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이었어요. 그렇다면은 거의 고점 부근에서 종가 무렵에 이거 종가 배팅 들어갔나요, 혹시?
아니요, 오전에.
오전에, 예, 오전에, 오전에 매수를 했는데 거의 뭐 오전에 고가가 형성되는 시점에서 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그 비중을 맞춘 건 좋은데 이날 만약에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음.
음.
전체적으로 이십 퍼센트 비중을 이날 다 하지 않고 음. 만약에 십 퍼센트 정도만 비중을 조절해서 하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흔들릴 때 만약에 십 퍼센트 비중을 더 채웠다면 일종의 분할 매수 전략이라는 것을 대응을 안 하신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못한 거죠? 몰랐으니까요.
아, 그걸, 그걸 모르셨다.
<laughs> 네. 네. 아니, 그럼 제가 여기 앉아 있습니다, 소장님.
아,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떠한 상황에서든 우리가 분할 매수 전략이라는 거를 항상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제철 같은 경우 우리가 공략했을 때 비중이 그때 뭐 몰라서 적게 샀는지 몰라도 그 다음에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었잖아요.
네네. 어.
일종의 뭐 그날 사는 거를 예를 들면은 뭐 삼만 팔천오백 원에 똑같이 세 번에 걸쳐서 산다. 그건 분할 매수가 아니죠.
어, 그쵸, 그쵸.
그렇죠?
그쵸.
바로 그런 것처럼 오늘 만약에 삼만 팔천오백 원, 그 다음에 다시 뭐 한 뭐 밀린다고 그랬을 때 나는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또 그 다음에 나는 한 삼만 칠천오백 원 정도, 요렇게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사겠다.
어. 음. 음.
이런 생각을 갖고, 근데 만약에 삼만 팔천오백 원에 샀는데 삼만 팔천 원이나 삼만 칠천 원 안 오면 어떡하지? 어, 그럼 냅두면 되죠.
음. 기다리자.
그렇죠.
기다리자.
그리고 만약에 치고 올라간다.
음.
그러면 오히려 저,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러한 모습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현대건설을 여러분들 보시는데요. 지난 일월 달에 고점이 삼만 팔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음.
지난번 현대제철하고도 비슷한 그런 얘기가 되는데요. 그리고 이날 금요일 날 삼만 팔천육백오십 원이 고점인 상태에서 삼만 팔천육백 원으로 끝났어요.
음.
그리고 오늘 삼만 팔천구백오십 원이 시초가예요. 그리고 고가가 삼만 구천 원입니다. 마치 지난 이 삼만 팔천팔백 원을 오늘 돌파하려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그 자리가 거의 고점으로 줄줄 흘러내린 거예요.
음.
그러면은 오늘 같은 날이 오히려 종가 무렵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될 수가 있었던 거죠.
기회였다. 아, 그럼 내일 그런 저런 음봉 캔들이 나오면 그때 그때는 좀 들어가도 되나요?
네. 근데 이제 이십 퍼센트 비중을 거의 다 채웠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요.
그럼 이거 하나로다가 그러면은 뭐 오십 퍼센트 다 채울 겁니까? 그 의미가 없는 거죠.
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십 퍼센트씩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십 퍼센트만 금요일 날 공략을 했다.
이거는 그냥 내버려 두고. 네. 네.
그러면은 오늘 같은 날 내일 딱 보고 아, 그렇다면은 둘 중에 하나죠.
어.
진짜로 삼만 구천 원을 돌파해 주면서 만약에 이 자리가 돌파가 돼주는 흐름이고 안착이 돼준다면 그때 쫓아가도 되는 겁니다.
음. 그때는 쫓아가도 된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또 한 번 밀린다. 그러면 오늘의 저점이었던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 종목의 경우에는 삼만 칠천 원에서부터 삼만 팔천 원 사이에서는 아무 때나 여러분들이 저가 매수 쓴 자리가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한다라는 관념, 어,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달라.
음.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오늘 저걸 보면은 그나마 잘하신 거는 비중을 그래도 어느 한쪽으로 어, 몰빵하지 않고 어, 비중을 했다.
치우치지 않았다. 네.
그러나 또 하나 아쉬운 것은 어, 집중적인 어떠한 분할 매수 전략이라는 개념을 좀 어, 망각했다.
음. 음. 음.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시장의 흐름에 동참하지 못했다. 예를 들면은 어, 현대건설보다는 차라리 뭐 로봇 관련 중에서 우리가 만약에 로보스타가 있었으니까 로보스타를 만약에 금요일 날장에서 음.
음. 음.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흔들릴 때 그리고 종가 무렵에 만약에 매수를 했었다.
음. 음.
이 그림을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로 이렇게 아침부터 고점을 형성하면서 쫓아가지 마시고 항상 제가 쫓아가지는 말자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종가 무렵에 기다렸다가 만약에 매수를 했다라면 오늘 오히려 포트폴리오상으로도 산업재 쪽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는 소재 쪽에 현대제철 하나가 있고 하나는 시장에서 핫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이 만약에 로봇 관련주를 하나 편입을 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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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종가 이만 칠천육백 원 내외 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이만 팔천 원 이하에서 매수됐다 그러면은 오늘 같은 날 이렇게 급등을 해주면서 계좌가 단 한 종목이라도 파란불이 아니라 빨간불이 들어와 있으면 심적으로도 얼마나 여유가 있겠어요.
음. 그쵸.
그렇죠?
맞아요.
바로 이제 그러한 것도 어 하나의 방법이니까 항상 음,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전략이라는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어, 종목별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 이게 계좌에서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음.
어, 만약에 로봇 관련주가 잘 움직여.
음.
그렇다고 로봇 관련주로다가 뭐 로보스타도 사놓고 레인보우 로보시티도 사놓고 뭐 에스피지도 사놓고 뭐 다 사놓으면은 그거는 로봇 관련주로 몰빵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렇죠? 과거에 제가 그런 게 있었어요. 증권주들이 한참 잘 나갈 때 고객분께서 음, 계좌를 가지고 오셨는데 증권주로 다 도배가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잘 나가니까, 잘 나가니까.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예, 증권주로만 돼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 증권주로 자기는 포트폴리오를 한 거라는 거죠. 이게 나름대로 계좌를 분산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아, 이거는 증권주로 몰빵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증권주가 빠지면은 내일부터.
음. 어떻게 하냐.
그러면 그 종목은 한 종목만 빠지는 게 아니라 증권주로 동반해서 다 빠질 거 아닙니까?
다 빠지죠.
그럼 계좌가 전부 다 박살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뭐 산업재, 소재 또는 뭐 이차 전지, 아이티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그 시장에서 움직여주는 수급이라든가 그 섹터를 가지고 한두 개씩은 해놓고 해나가는 이러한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음, 음. 그쵸. 어. 어. 포트 하실 때 잘 나가는 핫한 종목으로 단타만 쭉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난 중장기로 안정성 가져갈 거에서 이 산업재나 아니면 좀 증권주나 뭐 아무래도 뭐 배당 받을 수 있는 종목들로 쭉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이럴 때는 좀 섞어서 고루고루 단타와 핫한 섹터와 뭐 그리고 좀 산업재 고루고루 좀 비중을 섞어서 좀 가져가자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잘 저희도 새겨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저의 종목 또 현대건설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다른 종목 좀 보시면서 어, 또 얘기를 좀 들어가 볼게요. 제가 또 매수한 게 한신기계라는 종목도 매수를 했거든요.
네네.
어, 일단 세 종목이 지금 있어요. 현대제철도 계속 홀딩 중 일월 십칠일부터 그리고 현대건설, 한신기계 이렇게 좀 있는데 어, 지난주 금요일에 한신기계랑 현대건설 두 개의 종목을 매입했습니다.
네네.
일단은 한신기계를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 한신기계는 어, 시초가 목요일 종가 대비해서 그 이하 자리에서 이제 공략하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했고 아주 그 잘 지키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어, 목요일 날 그 저 종가 자리가 결국은 칠천백이십 원이었고 어, 금요일 날 어, 아침 시초가 백이십 원 그리고 어, 칠천백사십 원이 이제 종가로 마감이 됐는데 어, 칠천삼십 원에 매수하신 거니까 아주 기다렸다가 매수를 저건 잘하신 겁니다.
음. 네.
자, 지금 어, 이 한신기계의 일봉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 이 종목이 물론 뭐 한신기계라는 한 종목의 움직임도 중요하지만은 예, 원전과 관련해서 같이 움직여줘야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죠.
음.
어, 그러나 최근 들어서의 모습을 보시면 어, 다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지난 시월 달에 이렇게 이제 한번 일 차 급등을 또 한번 주었고 다시 그대로 이제 하락하면서 반납을 했습니다. 예, 바로 어, 지난 시월 달에 이 저점까지도 에, 위협했던 이러한 그 상황이 됐다가 순식간에 이렇게 또 급등을 한번 이렇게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요. 만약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무너지는 상황들이 됐다라면 이 파란 다이아몬드로 전환이 됐다든가 매도의 흐름으로 바뀌었을 텐데 오히려 이 지금 모습을 보시면 주가는 다소 좀 흔들리면서 캔들상으로는 음봉도 나오고 하지만 이 빨간 다이아몬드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음. 네.
결국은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캔들의 음봉이라든가 흔들리는 모습이지만은 상승 추세로 방향성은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추세를 전환했다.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이 아이티 쪽을 중심으로 해서 이차 전지라든가 뭐 코스닥 쪽도 그렇고 이쪽들이 계속 어떤 매기들이 이제 확산이 되다 보니까 이쪽들이 산업재 쪽 군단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좀 매수세가 약했어요.
음. 음. 네. 음.
매도세도 좀 나오고. 그러나 하루 이틀 이 흐름들이 만약에 내일부터라도 바뀐다면 이쪽으로 매기들이 충분히 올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그리고 뭐 오늘 장 중에 또 끝나고 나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뭐 어, 윤 대통령이 유에이이의 원전과 관련된 협력 방안도 같이 또 추가적으로 모색을 한다.
음. 있다. 음.
뭐 이런 얘기들도 지금 또 나오고 있죠.
네.
어, 계속 강조드리지만 좀 더 여러분들이 지금 원전 관련주들은 마치 단기적으로 급등락할 때를 이용해서 매매하는 식으로다가 어, 작년 어, 하반기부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아주 주가의 모습들을 보시면 정신이 없잖아요. 막 급등락이 막 연출되는 이, 이 흐름들인데 이제는 오히려 차분하게 어떤 정부의 어떤 지원이라든가 또는 어, 재료 노출이라든가 추가적인 수주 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조금 더 차분하게 중기적인 관점으로도 접근해 볼 만한 그러한 종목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비중 뭐 지금 우리 장하나 포트에 있는 한신기계도 조금은 홀딩에도 큰 무리가 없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음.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급등락이 차트 보면 심하잖아요.
네.
매도가를 그러면 안 되겠지만 좀 잡는다고 하면은 그때랑 또 같은 의견 주실 건가요?
어, 매도, 네, 차익 실현의 욕구 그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음. 네, 네. 근데 뭐 갑자기 또 쫙 빠지면은 어떡하나 또 이런 또 고민도 생기고.
어, 아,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만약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가 터지는 흐름이라면은 또 도망가야 되겠죠.
네. 음, 그니까요.
여러분들께 어, 이 종목의 이탈가를 육천 원으로 제시해드린 걸로 아는데요. 그렇죠?
음, 네, 맞아요.
손절가. 아, 이 자리면은 저는 뭐 그렇게 위험한 자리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버틸 수 있는 가격대니까 일단은 버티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특별한 돌발 악재가 나오지 않는 한은 급락이 연출되는 것은 제한적이다.
음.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요. 오히려 현재 구간에서는요, 급락보다는 일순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어.
예, 이렇게 장대 양봉, 어, 윗꼬리 양봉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거래도 지금 어, 한산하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한산한 거래에서는 신경 쓰지 말아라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음. 말자. 어.
그러면은 이 종목이 예를 들면 이런 고공권에 있는 종목이라면은 갑자기 뭐 짱돌이 <laughs> 나와가지고 급락이 연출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지금은 이제서 바닥권에서 탈출해주는 올라오려고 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 박스권을 돌파 시도를 하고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올라오기 시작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돌파를 하려고 할 때 그때 거래가 좀 미진한다든가 하면은 뭐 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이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도 어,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일차적으로는 뭐 팔천 원대 중반까지는 뭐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있다.
음. 음. 음.
예, 이렇게 욕심을 조금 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계속 좀 급등세를 연출할 수도 있으니까 좀 긍정적으로 보겠고요. 소장님 코칭 받으니까 좀 조금 더 한껏 좀 자신감이 생깁니다. 오늘 코칭 포인트 마지막으로 한 줄 평으로 얘기해 주신다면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 재료고 뭐고 다 있지만은 수급이 깡패라는 얘기를 합니다.
음. <laughs> 수급 깡패.
예, 예, 수급이 깡패입니다.
아, 그쵸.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
네.
수급이 모든 것에 우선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아무리 좋은 재료가 나와도 뭐 아유 그래 너, 너 혼자 뭐 실적 잘 내고 잘났어. 뭐 사겠다는 돈이 안 들어오면은 그 종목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요. 음.
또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을 하시겠지만은 뭐 저가 동전주들, 잡주들 막 그냥 뭐 되지도 않는 애들끼리 달려들어가지고 막 시세 띄우고 올라가고 다 잡혀가잖아요.
네. 음. 음.
그런 종목을 하시면 안 되는 건데 지금 시장에 핫하게 모든 수급이 몰려 있는 것들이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저 무거운 뭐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가볍게 사, 오 퍼센트씩 막 올리잖아요.
그쵸. 음.
그게 수급이에요. 그래서 항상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업종, 섹터, 아, 수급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쪽으로 돈들이 몰려가는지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략해야 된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소장님의 다양한 이야기들 중에 수급이 깡패다. 수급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란톡방 또 들어오셔서 다양한 이야기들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큐알코드 통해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스캔하신 다음에 일이공일 누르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어렵다 하시면 샵 삼칠칠이 번으로 서동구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장님의 매직 솔루션 십오 일 이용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 프로그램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다만 해당 가치에 대한 그 상승과 하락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